<laughs> 네, 여기는 모로코의 사막 도시 메르주가고요. 그래서 이제 어, 사막 투어를 갑니다. 어, 사막 투어는 1박2일로 진행되고 낙타 타고 사막 한가운데 가서 1박하고 다시 돌아오는 일정이에요. 가서 별도 구경하고 일몰도 구경하고 하는 일정입니다. 어, 일단 이 메르주가라는 도시는 어, 사막 한가운데. 진짜 완전 사하라 사막 한 가운데 위치에 있고요. 한 가운데 위치에 있는 것치고는 수압도 엄청 좋고 이건 배수 시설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엄청 잘돼 있습니다. 이따가 좀 쉬다가 사막 투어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Maybe, my friend, you have to change. I it's a smoke. White one you don't like. Oh. It's, oh, it's, it's it is too much open. Oh. Ah, too much open. Ah, okay. This is for Nakta, it's okay, but. Oh. Okay. It's okay. Good. Oh, nice. Well, I don't know how to.

낙타는 인도에서 탔던 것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이 낙타가 생각보다 인도 보다 큰것 같아요. 아, 날씨는 아주 덥습니다. 쪄죽을 것 같아요. 햇빛이 너무 강해서 아 많이 덥습니다 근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항상 저는 낙타 탈 때마다 제일 앞에 있는 낙타 타거든요. 이건 아마 제가 덩치가 제일 커가지고, 제일 무거워서 제일 앞에서 타는 것 같습니다. 어, 나이스! <laughs> 이건 나이스 기자. <피자. 웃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김하민 김하민의 라스막 날이에요 오 나이스 나는 한국자랑 <사람. 웃음> <laughs> 출발한지 한 20분 됐고 어, 너무 더워 너무 덥고 자세가 너무 불편해서 다리 한번 올리고 봅니다. 하필 제가 맨 앞이라 가지고 리액션이 굉장히 힘듭니다. 제일 앞에 있으니까 제일 잘웃어줘야 돼요. 출발한지 40분 정도 된것 같은데, 아 이제는 좀 내리고 싶네요. 엉덩이나 사탕구리가 너무 아픕니다. 아픈 것도 아픈 건데, 일단 그냥 좀 살짝 지겨워요. 살짝 지켜가지고, 이제는 빨리 그냥 숙소 가가지고 밥, 먹, 밥 먹고 싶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좋아요. 액타마사지 <laughs> 좋아? 좋아요. <웃음> 여기 가이드들은 이렇게 한국말을 조금 조금씩 다 합니다. 뒤에 보면 이제 좀 해가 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해가 좀 져가지고 살짝 쌀쌀한 감이 있어요. <suss ter fire> 오 놀려파. 올라고 나버. 마라도. 어 우. 오이 라 내리면 되는 거야. 다음에 날씬한 사람 만나렴. 할아버지 옛날나 h e 조금 할아버지 Old. 네, 아 좀. 저거 타러 갑니다. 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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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going be a good day. Wake up. It's going be a good day. Wake up. t o d a y s going be a good day. Wake up. t o d a y s u o n n g be a Good d g o o and u l a t i o n One step at a t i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laughs> so life ain't easy, yo I think there's a reason <laughs> now Ups and downs, just like every different season, yo Sometimes I'm high, other times I'm barely breathing, though I always gotta fight night from the demons, yo Negative thoughts are poison, they ride uh, Head full of flies, so here come the clouds uh, They'll never stop unless I can swap All the bad for the good in my head when I'm lost, uh, so I'ma fake it till I make it. Positive thoughts are overtaking. I got patience one day at a time. It's how you operate a a flow, You grow, you show yourself a foundation. Stay away from all the shit that causes temptation. I know that I like to do it because sensation. I live my life in my head like a to Don't expect greatness, do my best, man. I'll take it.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오늘 저기 달이 많이 떠있어 가지고 별이 잘안 보인다고 합니다. 힘들어 힘들어. 리아 <laughs> <Yeah. 웃음> 오늘의 <웃음> 숙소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사막 한 가운데다가 이렇게 해놨지? 야, 이게 불멍까지. 진짜 제대로네요. 이게. 야, 기 사막 한가운데 식당입니다. 야. 야, 사하라 사막 한가운데 이렇게 와이파이 공유기, 충전기. 대박이다. 야프티? 예. 가 소리 리더. 아, 제가 말하가 아, 야. 너무 맛인데. 어 어, 배고파. 배고파? 음. 아 여기에 감자 구워 먹으면 짱인데 고구마랑 자 여기도 제 숙소고요 야 보시면 약간 안에는 천막같이 돼 있는데 살짝 두꺼운 천막 여기 충전기도 있고 침대가 4개인데 저 혼자 씁니다 그리고 진짜 대박인게 야 여기 화장실이 와, 진짜 미쳤다. 야, 여기. 와, 와, 이거 진짜 대박이네. 어떻게 이렇게 사하라 사막에 이렇게 잘 해놨지? 아모도 너무 잘나와빠 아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빠. 고양이야. 야. Today 고양이 타진 고양이 되는 어야 아빠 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행복 아이고 아이고. 고이

4시가 6시 10분, 음, 제 일출 준비하려고 합니다. 일출을 한 30분 뒤에 뜰것 같아요. 1분 전인데 음, 곰땅입니다. 안 보일 것 같죠? <목소리> Ugh. <sighs> 모로코 핫산내 투어는 어, 저도 참 여행 많이 다니고 어, 투어 같은 거 되게 많이 해봤는데 그냥 최고였습니다 어, 이 정도 가성비에 이 정도 퀄리티 이 정도 친절? 와 어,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거의 5만원 조금 덜 들었거든요 어, 근데 이 정도면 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퀄리티가 너무 좋았고 일단 저는 대만족입니다 아, 물론 그 일몰 일출은 못 보긴 했는데 별까지 다못 봤죠? 네. 다못 봤는데 그래도 뭐 괜찮았어요. 낙타도 되게 오래 탔고 혹시나 모르고 다시 온다면 여기는 어 한번더 들릴 것 같습니다. 완전 좋았어요.